제이십일 대 총선 우리공화당 제일 차 국방안보 및 외교 정책 공약 발표 기자회견을 갖겠습니다. 먼저 국방안보 분야는 삼성장군 전 기무사령관 허평환 천만인 무죄석방 공동대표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교 남북관계 부분은 우리공화당 박태우 상근 최고위원님 그리고 국제관계 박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허평환 공동대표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라는 민명하에 그동안에 구축됐던 우리 자주국방력, 또 한미 연합방위 태세가 허물어지면서 굉장한 국방안보 분야에 불안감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이번에 일차적으로 우리 국방안보 정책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먼저 자주 국방력을 강화하고 북한 핵을 완전히 폐기시켜서 튼튼한 자주 국방 태세를 확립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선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구일구 군사합의는 명백한 위헌이고 우리 안보를 허무는 결정적 요소이기 때문에 이를 폐기할 것입니다. 또한 북한 핵은 완전 폐기를 목표로 국방정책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국회의 비준 동의도 거치지 않은 친북 주사파 정권의 위험천만한 평화 구상을 통해 한반도에 평화가 왔다는 착각을 주는 북한과의 합의사항을 전면적으로 폐지할 것입니다. 어, 두 번째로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한미일 삼각연대를 강화하여 강력한 우리의 자주연합방위 태세를 구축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한미일 삼각연대를 강화하면서 지소미아는 계속해서 고수해 나갈 것입니다. 미국의 중거리 탄도미사일의 한반도 배치 추진을 할 것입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문제는 북한 핵이 완벽하게 해결된 이후에 가서 환수 조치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동안 폐지되었던, 중지되었던 한미연합훈련을 복원시키고 실질적으로 더 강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사드도 북한의 중단거리 미사일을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의 추가 배치를 추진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문재인 주사파 정권의 도를 넘는 한미동맹과 정책들을 분쇄하고 있는데 우리 안보를 제대로 보장해 줄 수 있는 군사협력 및 무기 배치를 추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미일 안보 고리의 중요 축인 지소미아를 연장을 통해서 무너지고 있는 한미일 삼각 군사협력체제를 재건하는 데 우선을 두고 추진할 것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박태우 우리공화당의 상근 최고위원입니다. 태극기 집회 총괄본부장도 겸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가 다 무너지고 또 외교 분야의 정책도 외교 참사라고 할 정도로 참담한 실정입니다. 좀 전에 삼성 장군 출신의 전 국군 기무사 사령관을 지내시고 우리 당의 천만인 무죄 석방본부 대표님께서 국방안보 분야를 말씀하셨고, 저는 외교 분야, 남북관계 분야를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 총선 과정에서 국방, 외교안보 분야의 슬로건을 이루자 자유통일, 그리고 지키자 한미동맹, 그렇게 갖고 가겠습니다. 이루자 자유통일, 지키자 한미동맹, 그것이 굳건한 우리 공화당의 이번 총선에서 외칠 구호입니다. 그 외교 남북관계를 이렇게 보면서 그동안에 우리 국민들이 속앓이도 많이 하시고, 도대체 이 정권이, 주사파 정권이 김정은이하고 뭘 짜고 치고 있는지, 종속적인 정권인지 실체도 불분명하고, 그동안에 우리 보수적인 정권이 헌법에 기반해서 추진해온 많은 정책들이 이렇게 뒤집히는 걸 보고 많이 속상하고 그리고 괴로워한 국민들을 보았어요. 그래서 반인륜적인 북한의 전체주의 세습 독재 권력의 연장에 협력하고 있는 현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의 종북적인 정책들을 과감하게 폐지하고 실질적으로 우방과의 안보 협력의 고리를 더 강화하고 국제사회와의 약속을 준수하는 선에서 대북 정책을 추진해야 되겠다. 이것이 우리 공화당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김정은 regime change, regime change, 정권 교체, 자유민주주의 통일 완성이라는 큰 그런 주제를 가지고 각론으로 들어가서 북한의 독재 정권을 좀 바꿔야 되겠다. 북한 독재 정권을 멸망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정권 교체를 추진해야 되겠다. 두 번째, 북한 인권법이 통과되어 있는데 지금 거의 지금 사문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인권법의 정상화, 그에 입각해서 북한 인권재단 및 조직들의 정상 운영을 추진한다. 앞으로 예산도 많이 배정하고 인력도 배정해서 북한 인권 문제를 인류의 보편적인 문제로 승화시켜서 다시 한번 북한 정권의 잘못된 점을 부각시키는 정책을 추진할 것입니다. 또한 지금 대한민국에 와서 살고 계시는 탈북민들이 삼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탈북 국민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과 자유민주주의 통일의 지도자 세력으로 육성하는 이러한 적극적인 북한 자유화 프로그램을 추진하는 그런 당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정부에서 미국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대북 유엔 제재 그리고 북한 핵으로 인한 미국 대통령의 행정명령도 있습니다만은 개별 금강산 관광을 추진해서 뭐 북한의 독재 정권에 현금을 주겠다는 이 잘못된 발상을 당장 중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개성공단을 폐쇄하는 것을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북한의 독재 정권이 본질이 바뀌고 비핵화가 안 되는데 개성공단을 살려가지고 현금을 북한 독재 정권에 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절대로 우리 당은 개성, 개성공단을 다시 복원시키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도 알다시피 국제정치 무대에서 지금 미국이 추구하고 있는 자유민주적인 패권 질서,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왕도적인 패권 질서가 아니고 자유민주적인 그런 질서에 입각해서 개방적이고 그리고 국제협력의 글로벌한 네트워크를 중시하는 이러한 어, 국제 리짐을 존중하는 대한민국이 있었기에 그동안의 무역을 통해서 이 정도의 성장을 이뤘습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 당에서 보기에는 중국 공산당은 아직도 좀 어, 상당히 권위주의적이고 그리고 어, 보편적인 인류 이념과는 거리가 먼 그런 국제 노선을 가고 있다. 신장 위구르 문제에서 보셨죠. 인권 문제를 받고 홍콩 민주화 운동을 이렇게 지금 저지하려는 중국 공산당의 잘못된 이념을 봤을 것이고, 그리고 대만이 이번에 에, 민진당이 다시 압승을 했어요. 그 스이는 대통령 주석이라고 그러죠. 당선되는 걸 보니까 어, 우리 당에서도 이러한 민주화 열기에 대해서 보편적인 민주주의 이념을 적극 지지하는 정책으로 가겠다. 그래서 좀 국제사회에서 불고 있는 민주화 운동의 열기에 적극 동참하고 패권적 질서를 형성하려는 중국 공산당의 연대구축 구상에 절대적으로 반대하는 그런 외교 노선을 정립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보편적인 헌법 정신을 고양하고 인류의 보편적인 자유이념을 확산시키는 데 기여하는 큰 그런 어, 철학을 갖고 갑니다. 그래서 각론으로 들어가서 우리는 중국의 공산당이 어, 문재인 주사파 정권 초기에 이렇게 억지로 맺게 한 삼불 정책을 반대합니다. 이건 자주국방의 문제고 국방주권의 문제인데 이걸 너무나 쉽게 이 정권이 갖다 줬어요. 이걸 삼불 정책을 반드시 폐기해야 되겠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 올렸듯이 홍콩 민주화운동을 지지하고 대만의 독립노선도 지지한다. 이런 우리 당의 보편적인 인류의 정신을 존중하는 이런 어, 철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중국 공산당이 에, 추진하고 있는 일대일로 정책을 반대한다. 이거는 중국의 에, 패권 질서를 강화하는 이런 정책은 에, 미국이 추구하고 있는 글로벌한 어, 그런 패권, 패권적인 질서가 아니고 그러한 자유이념에 기반한 자유무역을 숭상하고 그리고 인권 정책이라든지 인류의 보편적인 철학을 숭상하는 그런 노선과는 반대되는 그런 철학이라고 판단돼서 우리 당에서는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기본조약 및 박근혜 정부가 맺은 위안부 합의를 우리 당은 준수하고 우리 당이 앞으로 중요한 정치 세력으로 다시 국회에서 의석을 많이 차지하고 또 중요한 정치 세력으로 부상하면 반드시 이러한 어, 외교 분야, 남북 문제에 있어서의 우리 당의 철학을 실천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앞서서 우리 허평환 대표님도 말씀하셨듯이 우리 헌법 정신에 투철하고 그리고 한미 동맹과 한미일 군사협력 체제를 더욱더 강화시키면서 그리고 북한 문제에 있어서는 종속적이 아니고 상호주의에 입각한 인류의 보편적인 이념을 가지고 이 잘못된 독재 정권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다는 강한 철학을 갖고 있는 반공민주주의를 우리 당은 이렇게 존중하고 있는 당입니다. 그래서 이루자 자유통일, 지키자 한미동맹, 이것이 우리 공화당이 이번 총선에서 갖고 가는 국방 안보 분야 그리고 외교 남북 문제에 있어서 큰 슬로건입니다. 앞으로 우리 당은 지난번에 경제 문제에 이어서 오늘 국방 안보 분야 그리고 외교 문제, 남북 문제 계속해서 사회, 교육, 보건복지, 청년 계속적으로 좀 정책을 발표하면서 이번 총선에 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허평환 장군님의 마무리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하시고 하시면 되죠. 허평환 장군님 하시고 우리 한민호 전략기획본부장님도 한 말씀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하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불법이고 위헌이었고 불의이기 때문에 이를 바로 잡아야 한다는 도도와 같은 일반 국민들의 총궐기에 의해서 또 그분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당이 대한애국당이었고 최근 우리공화당으로 당명을 바꾸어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공화당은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낼 겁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시켜서 무너진 법과 정의를 다시 회복시킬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우리 팔천만 동포가 사람답게 사는 그런 세상을 온다는 것을 목표로 싸워왔고 싸워나갈 것입니다. 오늘 발표한 우리 국방, 안보와 외교 이 정책도 이를 뒷받침하기 위한 구체적인 정책이었습니다. 이런 정책들은 앞으로 점차점차 더 구체화시켜서 국민 여러분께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지켜봐 주시고 우리 공화당을 응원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전략기획본부장 한민호입니다. 어, 저희 당은 한반도 사태 급변, 어, 구체적으로는 어, 북한 자유화가 임박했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한 그 국제정세 인식을 토대로 해서 어, 지금 박태우 수석께서 발표하신 어, 두 번째 내용, 우리는 그 아시아에 거세게 불고 있는 반공 자유화 운동에 적극 동참하면서 그 일환으로 홍콩의 민주화 운동 그리고 대만 독립 노선을 적극 지지한다. 어, 지금까지 어느 공당도 사실은 어, 이 부분을 명시적으로 밝힌 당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반공, 자유인권 블록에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홍콩 민주화 운동 그리고 대만 독립 노선을 어, 적극 지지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한 가지 첨언하고 싶은 거는 일각에서 그동안 우리 공화당이 어, 보이지 않게 친중 노선을 걷는다라는 그야말로 일각의 오해가 있었습니다만은 며칠 전에 그 이 부산 집회에서 저희 조원진 대표께서 그 삼월 달에 만약에 시진핑이 어 사월 총선에 이 개입하려는 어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 이 방한을 추진을 하게 되면은 강력하게 반중 투쟁을 전개하겠다고 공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우리 당의 이 외교 안보 어 전략을 공약을 발표를 드리면서 거듭 어 우리 당은 반공 자유 인권 블록에 주도적으로 어 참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인데 어제 그 경제 공약에 이어서 어 굉장히 중요한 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 결정하는 또 예측 예보하는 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 저희가 기대하는 만큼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지 않아서 굉장히 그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이 저 우리 기자 여러분께서 어 깊이 생각해 보시고 어 보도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 허평환 장군님을 모시고 또 전략기획본부장님, 수석대변인과 함께 이곳 국회 정론관에서 지난번 경제 분야에서 국방, 안보, 외교, 남북 문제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당은 정말 이렇게 설명하고 국민 누가 봐도 거침없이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을 고양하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해치는 어떤 세력과도 타협은 없습니다. 중국 공산당도 우리를 이렇게 무시하고 주권 침해하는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 당은 앞으로 용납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그런 어, 천명을 했어요. 이것은 우리 당이 이번 총선에서 우리 국민들에게 얼마나 다급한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살리려고 구국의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지 아마 증명하는 좋은 사례가 될 것입니다. 아, 제가 지금 어, 이렇게 유튜브 선생님을 청한 것은 지금 우리 당내에 조금 뭐 여러 가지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습니다만 태극기 집회는 태극기 집회 총괄본부장이 건의해 가지고 최고위원회에서 항상 정규 집회를 결정하고 준비를 해갑니다. 그런데 지금 문자가 지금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설날에 우리 당에서 전혀 허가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태극기 집회 총괄본부장도 모르는 무슨 집회를 뭐 청계천 광장에서 설날에 이 한시 한다고 그러는데 그건 우리 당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당에서 허가한 적도 없고 그리고 그런 집회를 해서도 안 됩니다. 당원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을 명심하시고 절대로 어, 해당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당에서 허가되지 않은 집회에 이렇게 가셔가지고 이렇게 당의 분열을 자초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당은 설날은 안 하는 대신에 이십칠일 날 월요일 날 아, 열두 시 반에 서울역 사 번 출구, 그리고 남대문에서 서울역 쪽으로 무대를 출구하는 일부 집회에 이어가지고 행진을 통해서 광화문에서 이 부 집회를 합니다. 시간이 대충 세 시 반에서 네 시 될 텐데 그 이후에 이제 뭐 청와대로 갈지 안 갈지는 현장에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일정이 있으니까 설날에 뭐 우리 공화당 집회라고 이렇게 누가 이렇게 홍보하고 돌아다니는 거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그거는 당을 분열시키는 잘못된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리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 드리고 우리 저 장군님하고 본부장님 한 말씀 하시죠. 이쪽으로 오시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뭐 당이 내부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일부 우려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전혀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을 맞이해서 저분의 탄핵은 곧 자유 대한민국의 탄핵이고, 저분이 탄핵되면 이 대한민국 체제 자체가 위험에 처한다는 심각한 사실을 꿰뚫어보고 알았던 애국 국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광장에 나와서 싸워 결국 탄핵되고 영의 몸이 되시는 걸 보고 우리 국민들은 다시 결집해서 저분을 구하는 것이 자유대한민국의 구하는 길이고 대한민국의 무너진 법과 정의를 구하는 것이라는 신념으로 창당을 했던 당이 대한애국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공화당으로 이후 명, 이름을 바꿔서 오늘에 이르고 있는데 이건 어떤 개인을 위한 당이 아닙니다. 또 어떤 특정 정치인의 입신을 위해서 만든 당이 아닙니다. 오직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서 법과 정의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나아가 자유통일을 이룬다는 신념으로 뭉친 애국 국민들이 모여서 만든 당이고, 우리 스스로 돈을 내서 집회해왔고 당을 운영해오는 그야말로 구국 애국 정당입니다. 그런데 한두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일탈 행위나 행동으로 인해서 이 당이 흔들려서도 안 되고 흔들려질 수도 없는 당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제가 말 안 해도 보니까 다 알아서 진실을 알고 행동하시는 의연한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안도했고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우려하지 마십시오. 국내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찾아오기도 하고 전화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런 얘기합니다. 아니, 싸우지 않는 정당이 어디 있느냐. 더욱이나 우리는 이제 갓 태어난 이 정당인데 내분 있고 갈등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반드시 올바른 방향으로 결국은 정리될 겁니다. 이로 인해서 결코 우리 당이 상처를 입거나 와해되거나 그런 일 절대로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지지해 주신 애정 그대로 가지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 공화당을 지켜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사 일오 총선에서 우리 공화당이 원내 교섭단체 이상의 정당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광장에서 싸우고 해도 정치적인 힘을 갖지 않으면은 한계가 있는 것을 보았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구해내지 못했습니다. 이 시간 현재 형집행정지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이 정치적 힘을 갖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저희들이 진정성과 진심을 믿으시고 우리 공화당을 지켜봐 주시고 지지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그러면 시간은 다소 걸릴지 몰라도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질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 구출될 것이고 나아가 자유통일을 이루는 기반을 마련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공화당을 지켜봐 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어, 우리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어, 진실은 반드시 이깁니다.
한마디 하시죠.
어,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남북한의 빨갱이들이 지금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어, 그야말로 어, 구석에 어, 쫓겨가서 웅크리고 있는 어, 고양이 앞에 쥐 신세입니다. 우리가 이긴다는 확신을 가지고 어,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면은 어, 곧 어, 우리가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모시고 어, 사월 총선에서 대승을 거둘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필승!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안녕하세요. 우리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공화당 대단하죠? 우리공화당의 인재 영입 발표, 우리공화당의 정책 공약 발표, 더욱더 힘차고 굳세게 우리는 앞으로만 나아가고 있는 우리공화당입니다. 공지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설날 우리공화당은 태극기 집회 없습니다. 설날 우리공화당은 태극기 집회 없습니다. 우리공화당의 제백육십팔 차 태극기 집회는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 서울역 사 번 출구에서 있는 것이 우리공화당 태극기 집회, 여러분의 태극기 집회입니다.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태극기 집회가 우리공화당의 제백육십팔 차 태극기 집회입니다. 한 가지 더는 우리공화당이 팔 차로 백구십칠만 부의 서명, 칠만 명의 서명부를 어, 고등법원에 제출했었던 것을 아시, 아시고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때 조원진 당대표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 백구십칠만 명의 함성을 적와대, 청와대에게 전달해서 꼭 전하겠노라 말씀하셨고, 그 전달식이 내일 오후 두 시 청와대 사랑채 앞 분수대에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 눈비 맞으며 떼약볕에서 받은 백구십칠만 명의 국민의 박근혜 대통령을 무죄 석방하라는 그 함성의, 함성이 담긴 서명부를 내일 오후 두 시 청와대 사랑채 분수대 앞에서 모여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늘 가-, 감사드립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